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10일 일요일 주님 수난 성지주일입니다. 주님 수난 성지주일. 주님 수난 성지주일 1독서는 이사야서 50장 제2 이사야서입니다. 네, 제2 이사야서, 네, 주님의 종의 노래. 네, 그 다음에 시편은 시편 22편. 네, 복음하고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뭐 독서하고도 맞지만, 네, 오히려 복음하고 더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독서는 필립비서 2장 6절 이하 그리스도 찬미가입니다. 필립비서 바울 사도가 3차 전도여행 중에 필리핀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에페소 감옥에 있을 때 필리피 신자들이 위문품을 보냈을 때 돌아가는 길에 감사 편지를 보낸 게 필리피서입니다. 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의 그리스도 수난기입니다. 예, 그래서 22, 23장을 쭉 한번 오늘 좀 길지만 같이 묵상을 루카복음 공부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성경 본문 1독서는 이사야서 50장입니다. 네, 이사야서 50장. 이사야서 1장부터 39장까지는 제1 이사야서, 40에서 55는 제2 이사야서, 56에서 66은 제3 이사야서. 예. 그래서 1장부터 39장은 740년에서 700년까지 제1 이사야서고, 40에서 55, 오늘 거죠, 그죠? 오늘 제2 이사야서는 유배 중에 예언자입니다. 유배 중에. 56에서 66은 유배가 끝난 다음에 페르시아 식민지 시대 때 예언한 예언자, 제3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50장은 50장 파란 건데 주님의 종의 셋째 노래입니다. 주님의 종의 셋째 노래.
주 하느님께서 나에게 제자의 혀를 주시어 지친 이를 말로 격려할 줄 알게 하신다. 그분께서는 아침마다 일깨워 주신다. 예, 깨워 주시는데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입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예, 귀를 열어주셔서 듣게 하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바로 보게 하시고 입을 열어주셔서 바른 말을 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시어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에게 내 뺨을 내맡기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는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그러기에 나는 내 얼굴을 차돌처럼 만든다. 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으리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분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누가 나와 대적하겠는가 쭉 얘기합니다. 제1독서는 이사야서 50장 주님의 종의 셋째 노래입니다. 자, 오늘 화답송은 시편 22편. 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소리쳐 부르건만 구원은 멀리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러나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소리쳐 부르건만 구원은 멀리 있나이다. 온종일 외쳐도 당신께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우리 조상들을 구원하셨고 그리고 저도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예요. 22장의 핵심은 4절 이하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 조상들을 구원하셨고 또 저도 구원하실 걸로 믿고, 그래서 우리 조상들도 주님을 신뢰하고 저도 당신께서 저를 구원하시리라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저를 보는 자들이 저를 비웃고 입술을 삐죽거리며 머리를 흔들어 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를 구하실 것입니다. 17절. 개들이 저를 에워싸고 악당의 무리가 저를 둘러싸 제 손과 발을 묶었습니다. 제 뼈는 낱낱이 셀 수 있게 되어서 그들은 저를 보고 좋아라 합니다. 제 옷은 자기들끼리 나눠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도 제비를 뽑고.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멀리 계시지 마시고 저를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저는 당신의 이름을 찬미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외한 자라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는 그러한 신뢰 시편입니다. 신뢰 시편. 메시아의 수난과 그 결과. 이건 이제 최민 신부님이 붙인 거죠. 제목을. 하느님, 하느님, 어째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시편 22편을 노래하는데 요거만 띄어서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버리셨습니까? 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러나 당신께서는 저희 조상들을 구원하시고 저희 조상들이 당신을 신뢰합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네, 나는 당신 이름을 겨레에게 전하고 그 모임 가운데서 주님을 찬미하오리니. 모두 다 주님을 찬미, 찬송, 감사, 찬미드립니다 하는 내용. 자, 이 독서는 필립비서 2장입니다. 필립비서 2장. 바오로 사도가 에페소의 감옥에 갔었을 때 여기 에파프로티토스를 위문 대표로 해서 필립비 신자들이 에바프로를 통해서 위문 편지와 위문품을 전하게 합니다. 네. 감옥에서 에바프로티토스를 만나죠. 네. 그런데 와서 그가 병이 났어요. 병이 나서 거의 죽을 뻔했는데, 그런데 목숨 걸고 왔죠, 그죠? 거의 죽음에까지 가까이 갔던 사람인데, 그런데 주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살아났다. 네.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그래서 살아났다. 그래서 이제 그를 통해서 이 편지를 보낸다, 그 얘기입니다. 보낸다. 그래서 보내면서 그리스도 찬미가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러신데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가난과 겸손의 태도를 가져야 되고 주님 안에서 서로 일치해야 된다. 주님과 일치하고 서로 일치해야 된다. 그러면서 2장 6절 이하가 아주 유명한 그리스도 찬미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질이 하느님이시지만 하느님과 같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당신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셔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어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렇게 사람으로 오셔서 당신 자신을 더 낮추시고 낮추시고 낮추셔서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당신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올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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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올리셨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는 하늘과 땅과 모든 자들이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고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다는 그리스도 찬미가입니다. 그리스도 찬미가. 예수님은 본질이 하느님이시지만 하느님의 권위에 계시지 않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낮추시고 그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도 가난과 겸손, 순명의 삶을 사셨고 그것을 몸소 보이셨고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과 만나면 인간이 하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걸 다 알면서도 인간으로 오셨고 인간으로 오셔서도 당신 자신을 더 낮추셔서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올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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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셔서 세상 모든 존재 사물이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다. 부활하셨다. 그분은 하느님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다는 그리스도 찬미가입니다. 그리스도 찬미가. 자, 그러면 오늘 복음 좀 길지만 오늘 보시겠습니다. 오늘 루카복음 22장 23장입니다. 22장 23장. 자, 파스카라는 무교절, 파스카, 무교절, 파스카, 파스카 출애굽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축제죠. 그리고 무교절은 일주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그러한 축제입니다. 파스카는 하루고 무교절은 일주일입니다. 예, 파스카하고 무교절은 이제 겹쳐 있죠. 그래서 파스카라고도 하고 무교절, 과월절이라고도 합니다. 예. 자, 파스카라는 그러한 축제는 원래는 유목민의 축제였어요. 예, 그래서 베두인들이 봄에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됐을 때 겨울이 우기니까, 예, 겨울이, 여기는 겨울이 눈 대신에 비가 내리니까, 비가 내리면 그래도 그 사막에, 광야에 풀이 좀 나니까, 예, 우기가 좀 거의 끝날 때쯤 돼서 이제 염소 양을 몰고 이제 광야로 나가죠. 광야로 나가는데 한번 나가면 한 달, 두 달씩 있으니까 나가기 전에 이제 제사 같은 걸 지내죠. 축제를. 그런데 그래서 그 목동의 텐트에 양을 잡아서 피를 발라서 잠잘 때 귀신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그런 축제를 받아들여서 파스카 축제로 해서 출애굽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축제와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농경 문화가 두 개 합쳐지면서 파스카 축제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양을 잡는 날은 하루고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그거는 일주일 동안, 그래서 두 가지가 합쳐져 있는 그런 축제인데, 마이너스 450년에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개혁을 하면서 법으로 제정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450년경부터 법으로 정해지면서 예수님 시대까지도 쭉 오는 파스카 축제, 주간절, 오순절 축제, 초막절 축제 쭉 지내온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도 지금 이제 온 백성들이 다 이거를 지내죠, 그죠? 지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파스카 축제를 지낼 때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스가리옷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죠. 네, 배반하죠. 그리고 이제 최후의 만찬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성찬례를 제정하시죠. 성찬례. 예수님께서 성목요일에 빵과 포도주를 제자들과 함께 나누시면서, 빵을 나누시면서 이는 내 몸이다. 잔을 돌리시면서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의 내 피의 잔이다 하십니다. 네, 성찬례를 제정하십니다. 이 성찬례는 다음날 이루어질 십자가상의 제사를 앞당겨서 예식화한 것이 성찬례고, 그것을 전례 안에서는 미사로 우리가 제정하고 있습니다. 미사로. 자, 그리고 이제 제자가 배신할 것을 예고하고, 마지막 유언이 뭐냐면 섬기는 사람이 되라는 거죠. 섬기는 사람이 되라. 그래서 너희 가운데 높은 사람은 자기를 낮추는 사람, 지도자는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마지막으로 루카복음에서는 마지막으로 섬기는 사람. 그리고 최후의 만찬 안에 섬기는 사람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예수님도 섬기는 사람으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베드로도 배신할 것을 예고하십니다. 베드로야, 너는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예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겟세마니에서 기도하십니다. 겟세마니 기도. 네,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겟세마니 기도가 뭐냐면 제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하는 기도가 겟세마니 기도입니다. 네. 우리는 많은 유혹에 빠질 수 있죠. 예, 자고 있으면 안 되죠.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기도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5시에 이렇게 성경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잡히시죠. 그죠? 잡히시고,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대사제 집으로 가서, 근데 베드로가 이제 나는 그 사람을 모릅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세 번 하죠. 세 번 할 때 닭이 울고 닭도 울고 베드로도 울고 둘이 같이 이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울었다. 닭울음 성당에 베드로가 나는 그를 모르고 하는 그러한 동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고에서 신문을 하고 23장부터는 짧은 복음이에요. 오늘 복음. 네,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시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계신 때 그 당시 로마 총독입니다. 로마 총독. 그 당시는 로마 식민지니까 빌라도 총독이죠. 빌라도 총독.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입니다. 빌라도. 대사제들은 예수님을 사형시킬 권한이 없죠. 그래서 빌라도에게 와서 고소를 한 것입니다. 사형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그러니까 빌라도가 보니까 사형당할 만한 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그러니까 로마 식민지지만 본부왕이 있었죠. 헤로데 대왕의 아들 헤로데 안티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로데 안티파스에게 보내죠. 그런데 마침 그때 헤로데가 예루살렘에 있어갖고 근데 헤로데가 무슨 사형시킬 권한이 없죠. 그죠? 식민지 왕이니까. 예, 왕은 왕이지만 식민지 왕입니다. 그래서 다시 헤로데가 잠깐 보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예, 그래서 빌라도가 다시 수석사제들과 백성들에게 빌라도가 도대체 이 사람이 뭘 잘못했냐, 예, 잘못한 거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거짓 선전선동에 의해서 군중들이 그자를 없애시오, 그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이렇게 선전선동 당해서 누가 선전선동이냐면 백성의 지도자들이 우매한 백성들을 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 그래서 빌라도는 백성들의 요구대로 예수님을 넘겨주었다. 물론 사형 집행은 로마 군인이 하는 것입니다. 로마 군인이. 네. 자, 그래서 예수님을 로마 군인들이 끌고 가죠. 그런데 키레네 사람 시몬이 지나가다가 이렇게 뭔 일인가 하고 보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따릅니다. 대신 지고 따라요. 자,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들은 예수님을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자 사람들이 빈정거리고 그분을 모독하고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죄수 중에 한 사람은 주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숨을 거두십니다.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십니다. 네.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하고 숨을 거두십니다. 그리고 아리마티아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 아리마티아 요셉, 아리마티아 출신 요셉이라는 사람이 바위를 깎아 만든 무덤인데, 아무도 묻힌 적이 없는 무덤인데 자기 무덤이에요. 예, 자기 땅입니다. 아리마테아 요셉의 무덤에 아리마테아 요셉이 예수님을 모시는 내용이 이제 맨 끝에 나오죠. 그래서 오늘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맞아서 고난받는 주님을 묵상하면서 죽으시는 것까지 같이 이렇게 쭉 묵상을 했습니다. 네. 오후 3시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 주 성주간, 내일부터 성월요일, 성화요일, 성수요일, 그리고 목요일은 성목요일. 그래서 목금토가 제일 중요한데, 목금토 특히 성삼일이라고 합니다. 성삼일, 성목요일, 성금요일, 성토요일. 성삼일 전례 때 금요일 오후 3시에 돌아가시니까 오후 3시에, 그죠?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시는 거죠. 1년에 한 번씩 예수님의 수난과 죽으심과 묻히심과 그리고 부활하심을 우리가 전례 안에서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둘이나 셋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당신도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억은 현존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면 그 기억 안에 주님께서 현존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매일 새벽에 본당에서 새벽 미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신부님과 신자들은 바로 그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죠. 전례 안에서. 그럴 때 예수님이 그 전례 안에, 그 전례에 참석한 사람 안에 함께 하신다는 거죠. 기억은 현존이다. 기억은 현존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 전례 안에서 기억하는 거. 오늘은 주님 수난 성지주일, 또 이번 주 성삼일, 또 성목요일, 성금요일이죠. 성금요일 다시 한번 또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이를 은총을 청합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권 지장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